그 데이터베이스에 여러분들 스콧이라고 하는 이렇게 생긴 애가 있어요. 이거. 이게 이제 기본으로 좀 테스트용으로 만들어진 좀 예시 데이터베이스예요. 그래서 한번 use Scott 해가지고 와보세요. use Scott 한번 와보셔가지고 show tables 한번 써보시면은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쓸 거는 요 위에 세 개를 쓸 것 같아요. 요 세 개. 여기 있는 것들은 사실은 이 컴퓨터 사용자가 다른 강사분이나 이런 분이 임의로 만든 것 같아요. 그 세 개 있죠? 여러분들 컴퓨터 어떻게 있나요? 없으신 분? 스콧? 다 있어요? 그 show tables 하면 어떻게 나오나요? 네, 이런 게 나오는데 그 스콧이 없으신 분들은 이게 없다, 이 데이터베이스가 없으면 만드시면 되거든요. 저기 수업 페이지에 그 스콧 문제 위쪽에 있는 이게 스콧 그 여기까지가 아예 넣어버리는 거예요. 동일한 데이터일 겁니다. 동일한 데이터로 만들었어요. 여기까지 쭉 들어가셔가지고 실행만 하시면 나올 거예요. 그러면 DEPT, EMP 그리고 salgrade 해가지고 똑같이 만들어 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은 뭐 한번 해보는 건데, 그냥 이 테이블에 대해서 저랑 같이 오늘은 좀 보면서 join에 대해서 보도록 할까요? join에도 종류가 있어요. Join에도요, 사실은 inner join이라고 하는 게가 있고 left outer join 그리고 right outer join 이런 놈들이 있습니다. 그걸 위해서 스콧이 가지고 있던 이 테이블들을 좀 다 이용을 해봅시다. Salgrade는 됐고 department랑 employee만 일단 해보면 될 것 같은데, employee 테이블에 여기 department number가 있어요. 그래서 department랑 employee를 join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해보죠.
자, 우리가 지금 join이라고 이렇게 배웠습니다. Select 예를 들어서 일단 all 하고 from department랑 그리고 join 해가지고 emp 해서 on 해서 그 join key들을 엮어줬는데 우리가 join이라고 이렇게 쓰게 되면은 얘는 기본값인 join인 inner join을 한 거예요. 얘가 기본값으로 들어가서 그렇고요. 그래서 조금 더 확실하게 써주려면 사실은 이렇게 써주는 게 더 좋은 join이에요. Inner join이라고 해서 표시를 해줘야 돼요. 이 inner join은 그 두 개의 join key가 모두 데이터가 있는 뭐, 그러니까 두 개의 테이블이잖아요. 아, 각 테이블 모두 있는 데이터만을 이렇게 이제 보여줘요. 그래서 그 교집합입니다. 네, 교집합. 교집합만 보여주고 left outer join은 이거는 이제 왼쪽이 기준이에요. 왼쪽 기준으로, 왼쪽 테이블 기준으로 보여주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기준이라는 게 왼쪽 테이블에 있는 데이터는 다 보여주고요. 오, 그 상대방 테이블에는 만약에 그 해당하는 데이터가 없어요. 그러면 null로 채우거든요. Right는 right고. 그래서 지금 얘로 하는 게 얘가 다 있네. 다 있으면 다 나오는데. 이게 com도 있는데 com으로 한번 어떻게 해볼까? 아, 지금 left join을 한번 해보면 되잖아요. 우선은 이거 더하는 것만 우선 해보죠. 그러니까 inner join을 하면은 DPT에 뭐가 필요했죠? 아, 일단 employee의 DPT 넘버랑 DPT number 똑같이 해놨군요. DPT number 이렇게 해서 이제 all 하게 되면 DPT 넘버에 해당하는 그 name이 D name이 이렇게 붙었어요. 붙었고 그게 여기 employee 테이블에서 위쪽에 이렇게 붙었죠. 이게 있는 경우에만 이제 해주는 게 inner join이고 지금 left join을 하려면 하나는 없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찾고 있어요. 하나 간단하게 만듭시다. 예, 만드는 게 빠르겠어요. 자, create table 제가 A 하나 만들고 그리고 create table B를 만들게요. 그래서 여기 A에 ID 하나 주시고 그 다음에 그냥 컨텐츠 하나 줍시다. 마찬가지로 B에도 ID 하나 주고 컨텐츠 하나 주고 ID가 int고 뭐 primary key 이렇게 할 건데 auto increment만 줍시다. 컨텐츠는 그냥 바차 10 동일하게 줍시다. 동일하게 좀 넣어놓고 얘도 아이디고 얘도 아이디잖아요. 여기서 컨텐츠는 좀 바뀌어야겠다, 그죠? 얘는 B, 얘는 A 이 정도까지 해서 만들고 insert를 좀 어떻게 해줄 거냐면 이렇게 합시다. A 테이블에다가는요, ID가 1, 2, 3 이렇게 있을 거고 그리고 B에는요, ID가 이제 1, 2, 3, 4, 5, 1, 2, 3, 4, 5 이렇게 만들어 봅시다. 그러니까 B가 더 많은 거예요. 겹치는 걸 하려고 하는데 B가 많은 거 같은 경우 만들 거예요. 그래서 ID는 필요 없고 A 컨텐츠에다가만 뭘 넣어주면 되는데 뭐 testing A 그래서 요거를 하나 둘 셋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B에다가는 B 컨텐츠 넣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그러면은 select all from A 이 같은 애가 이렇게 나옵니다. 됐죠?
그래서 지금 이제 A랑 B랑 만약에 ID끼리 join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나오나 이렇게 보시면 좋겠네요. Select from A에서 그 join, inner join, 이 상태에서 inner join을 하게 되면요. 이렇게 되겠죠? 어떻게 나오나 보세요. 3까지만 나와요. 네. 겹치는 것만 나와요. 예시를 빠르게 하길 잘했어요. 이게 훨씬 나아요. Inner join을 하면은 요 세 개만 나온다. 교집합만 나온다는 거고요. 이제 똑같이 하는데 left join 넣어봅시다. 이제 left outer join 이렇게 넣으면요, 똑같아요. 왜냐면 A가 기준이기 때문에 그 A가 다 나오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1, 2, 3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요거를 right join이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B가 기준이에요. 그래서 B가 기준이고 B가 무조건 다 나와야 되는 join인 겁니다. 그 나머지 것들은 null로 다 채워 넣어요. 이게 join의 종류가 됩니다. 그래서 A, ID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B가 A보다 그냥 많은 거죠. 그럼 다른 예시로 A insert를 할 때 단순히 많은 건 의미가 없고 alter table A에다가 add column 하나 해봅시다. 그러면서 뭐 second가 이게 맞나? Int 이거 하나 줍시다. 하나 주고 insert에서 이제 여기다가 그 A, 아니, second 에다가 이제 예를 들어서 얘가 이제 뭐 1, 응? 콤마를 빠뜨렸죠. 1 하나, 2, 3, 4까지 이렇게 주게 되면 A가 이제 1, 2, 3, 4 이런 second가 생겨요. 그러면은 이 inner join 같은 걸로 해가지고 얘를 second랑 엮어주게 되면은 이제 1, 2, 3, 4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그 second랑 엮어서 이렇게 엮였잖아요. 이 경우에 여기를 second로 하게 되면은 left 할 때 A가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A 기준으로 지금 left가 A, 얘가 B, 얘가 A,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다른 데이터도 좀 있어야 돼요. A가 다 나와요. 그러니까 빠지면 안 되는 그 테이블을 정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left right 할 때 그 기준은 left join 했을 때 기준이 얘가 left가 되는 거죠. 얘가 right고. 그래서 그거에 따라 가지고 가는데 요거 left 한 거에 지금 결과잖아요. 이만큼이 A인데 이만큼이 B고 보시면은 지금 제가 second를 기준으로 ID랑 엮었기 때문에 지금 네모칸 치는 이 구간이 이렇게 join이 된 거죠. 그런데 second에도 없고 ID B에도 없고 하는 이런 이 ID 123, A ID 123에 해당하는 이런 것까지 나온단 말이에요. 나머지 null로 채워가지고 이만큼이 null로 채워서 나와주는 건데 이게 이제 A가 빠지면 안 되는 그런 성격의 join이라서 그렇습니다. 사실 right left 차이는 A, B만 바꾸면 되는 거 아닌가 하는데 맞아요. 이거 바꾸면 돼요. 여기서 이것만 이렇게 삭 해가지고 이렇게 A, 이렇게 B 이렇게 딱 바꾸잖아요. 그러면은 그 B가 또 기준이 돼요. 그래서 B로 나와요. 네. B가 그 1, 2, 3, 4, 5 ID 얘가 다 나오면 돼요. 얘가 다 나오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그냥 맞춰주는 이 null이 있는 것 뿐이에요. A는. 그래서 그 SQL join 종류했을 때 이 이미지 요게 있어요. 요게 항상 잘 나와 있더라고요.
항상 이걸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 수업 페이지에 일단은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이제 join 종류 참고 알려드리는데 이 페이지에 얘가 잘 나타내주고 있죠. 그 inner join이 친구예요. 교집합이라는 거는 같은 것만 나오고 left right가 지금 위에 걸 얘기를 하는데 A가 left일 때 A가 전부 다 나오게끔 하면 돼요. B는 겹치는 것만 나오고 만약에 이제 겹치지 못하는 거가 있다가 행이 수가 안 맞다 그러면 이제 null로 채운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 요 두 번째에 있는 얘랑 얘는 지금 이 query를 자세히 보시면은 where절로 좀 뺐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 null을 지금 뺀 거니까 이거는 만든 거고 단순히 join key로만 만들었다기보다는 where로 좀 친 거니까 참고 그렇게 해주시고 얘도 where로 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충분히 where로 조건 친 거고 이제 full outer join도 있다고 해요. Full outer join. 이거는 지금 다 보여준다고 하잖아요. 네, 이게 MySQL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 full outer join 같은 경우는 데이터베이스가 이제 종류가 우리가 오라클, MySQL 이런 거 있었다고 했죠. 그리고 MS SQL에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것도 있거든요. 근데 오라클 같은 거에 full outer join이 없을 거거든요. 제가 알기로. 하여튼 그거 있는지 없는지 좀 확인해 봅시다. 아, 여기 full 없네요. 아, MySQL에 full 없는 거예요, 그러면. Full outer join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오라클에 있나 봐요. 그러니까 그 이게 좀 그 있는 거 없는 거 다른데 inner left right가 일단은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처음 세 개만 딱 적었어요. 그 외에 사실은 join의 종류가 또 종류별로 되게 많아지더라고요. 공부해보니까 이 어디죠? 있네요. MySQL에서는 지원하지 않는데요. 뭐가 있고, 아, cross join, 그래요. Cross join 같은 것도 있어요. 이거는 곱해요. n 곱하기 n. 그래서 이런 식으로 A에 3개, B에 4개가 있으면 그 경우의 수를 다 해가지고 12개를 보여주는 뭐 그런 join도 있고요. Self join, 아, 이거는 아셔야 돼요. Self join도 있어요. Self join은 자기 자신을 복제한다는 건데, 그런 식으로 쭉 종류가 있더라 하는데, 우리는 여기서 inner join, left, right, 그리고 self join 정도 우선은 기본적으로 아시면 됩니다. Cross join 되나요? 아, cross join 되네요. 네. 있긴 하네요. Cross join 이제 아까 이 말이 지금 A는 ID가 3개였고요. B는 ID가 5개였는데 걔가 지금 글쎄요, 그냥 join 됐는데, 응? A가 지금 왜 ID가, 아, ID가 A가 지금 7개네요. 7개인데 cross join을 했는데 5개 외로 줄었어요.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이게 잘 안 써요. 잘 안 쓰고 그냥 이거를 연습할 바에는 우리 inner join과 left를 더 잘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left 일단은 아셨죠? A가 다 보여야 되는 거, B가 다 보여야 되는 거, 그래서 쓰는 거고, 종류는 물론 많다. 근데 이제 self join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Self join. Self join을 이 MySQL 문법상으로는요, 두 번 쓰면 되거든요. 두 번. 아, 그리고 self join을 하실 때는 이렇게 테이블 똑같이 두 개 쓰고 그 별명을 다르게 붙여주시면 돼요. 이거는 이거는 저기 문법이에요. 이거 별명 다르게 안 붙이면 안 돼요. 이렇게 하고 on A1에 id랑 A2의 ID 이런 느낌인데, 그러면은 left join이니까 A1 기준으로 ID를 엮었죠. ID를. 근데 ID랑 ID랑 엮는 건 좀 저기 하고 예를 들어서 이제 second 이런 식으로 엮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걸 엮을 때 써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갈리고요. 이 ID랑 그 다음에 second를 엮으니까 네모칸 친 부분이 동일하게 맞춰졌죠. 그러면 이제 자기 자신을 참조했지만 어쨌든 이 on절에 따른 조건에 맞춰가지고 이 결과들을 또 나열을 해줍니다. 여기 아까 그 스콧에 있었죠? 스콧에 employee 테이블 보시면은 여기에 그 이 친구 있어요. 이거 MGR, MGR이라고 하는 게 이게 상사래요. 상사. 그래서 클락이라고 하는 사람, 아, 클락이 job이고 여기 스미스라고 한, 아, 이거 ename인데, 어, 여기 있다. 스미스라고 하는 사람의 상사는 7902번이래요. 7902번이 누구냐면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뭐 존의 상사는 87, 7839, 7839는 여기 있네요. 이렇게 가는 거. 이런 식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 테이블 안에 자기 상사에 대한 그 정보가 또 그 employee number로 있는 거거든요. 이런 테이블이에요, 이게. 그래서 만약에 내가 여기서 상사를 알고 싶다. 나는 이 스미스의 상사가 누군지 딱 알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이름 딱 놓고 상사 이렇게 놓고 보고 싶은 겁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join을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생각해 보면은 이런 경우에 이제 self join을 해야 되는 거예요.
EMP 여기다가 뭐 left join을 하면은 이제 요 ename 기준으로 놓을 수 있겠죠. 그리고 EMP를 또 갖다 쓰는 거고요. 여기서 E1, E2 이렇게 넣고 on 했을 때 이제 잘 생각해야죠. 지금 하고 싶은 게 E1에서 내가 뭐랑 쟤랑 연결해야 되냐면 MGR이랑 그리고 E2에서는 내가 상사 이름을 갖고 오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EMP 넘버랑 엮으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일단 엮어보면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엮였을 거예요. 아, 이게 아니고 이렇게 엮였겠구나. 이렇게. 그죠? 그래서 잘 뽑혔을 거고요. 여기서 그러면 E1에 ename이랑 E2에 ename 해서 뽑으면 이렇게 되는 상사, 이름 상사 나와요. <laughs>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이 코드에서 지금 king을 찾아보시면 king이 사장이에요. King. 이 king은 상사가 없는 거예요. Null. 이렇게 되는 뭐 그런 걸 알아볼 수가 있다. Join에 대한 것은 좀 직관적인 것 같아요. 그냥 query대로 실행을 하거든요. 컴퓨터도 보시면은 내가 on절에다가 어떻게 엮는지에 따라서 이 join이 어떻게 될지를 계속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가시면서 query를 작성할 수 있으면 됩니다.